백십이 페이지에 어, 팔백이십오 번. 이거를 바라보는 관점 자체가 달라져야 된다고. 아까 뭐라고 했어? 연립방정식? 어 근데 이 차네? 이 차, 이 차 콜라보네? 그러면은 첫 번째가 뭐라고? 인수분해. 인수분해 되면 제일 좋아. 일단 시도해보고 안 되면 다른 방법 쓰자. 그 다음 인수분해의 기본은 뭐야? 공통인수 아니냐, 공통인수. 밑에 거 보고 자꾸 막 밑에 거 어떻게든 억지로 막 하려고 하지 말고 공통인수를 먼저 찾아. 공통인수 있잖아, 저기. 그지? 그 x제곱 마이너스 y제곱 자체가, 아, 이거 적어야 되냐? x 플러스 y 그냥 바로 적을게. x 플러스 y 하고, 그지? 앞에 거에서 뭐가 나와? x 마이너스 y가 남거든. 뒤에 거에서 뭐가 나와? 일이 남죠. 요 상태인 거 아니야. 이해되죠? 이런 겁니다. 여기에서 이제 정해야지. 누구를 줄일 건지. 보통 뭐 y를 줄이는 게 좋지 뭐. y는 첫 번째 마이너스 x가 되거나 또는 y는 뭐가 되면 됩니까? y가 오른쪽으로 넘어갔다 생각해봐. 그러면은 y는 x 플러스 일이 되겠죠. 따라왔어? 어. 인수분해 한 결과가 좋은 게 뭐다? 이 차식이었는데 일 차식, 일 차식으로 바뀌었다. 됐죠? 이 번으로 가서 그러면은 밑에 있는 x제곱 마이너스 엑스와이에다가 플러스 이와이제곱은 일이라고 돼 있는 것에 이거 한번 넣고 이거 한번 넣고 두 번 넣어주자고. 되겠지? 그럼 x제곱에다가 플러스 x제곱 됩니까? 플러스 이엑스제곱 됩니까? 그게 일 이렇게 하나 풀어주시면 되고, 그럼 사 엑스제곱은 일 이렇게 되고 x제곱은 사분의 일이 되고 x는 플러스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 되네. 된 거지? 이 상태입니다. 그 다음에 근데 벌써 탈락이지? 정수가 아니잖아. 정수 xy 구해달라. 그럼 이거겠네, 그지? 그럼 x제곱에다가 마이너스 x 해놓고 x 플러스 일 플러스 이에다가 y, x 플러스 일의 전체 제곱은 일 이렇게. 그러면은 얘 계산해서 올까? 이 엑스 제곱 플러스 사 엑스 플러스 이 됩니까? 얘 계산해서 올까? 마이너스 x제곱에다가 마이너스 x네, 그지? 그러면 이거 이거 날라가 버리고 그 다음에 이제 계산. 그러면 이 엑스제곱 이거 이거 계산 플러스 삼 엑스 그 다음에 플러스 이랑 이거 계산하면 플러스 일은 영 이렇게 x에 대한 이 차 방정식이 되네. 이거 풀면 되죠? 그럼 이 엑스 플러스 일에다가 x 플러스 일입니까? 이것도 탈락. 그지? 그럼 x는 마이너스 일로 결정. 근데 y는 x 마이너스 이라고 했거든? 그러면 y는 영이 되겠네. 된 거지? 그래서 x는 마이너스 일, y는 영. 두 개 제곱해서 더하면 답은 일이 되겠죠.